지금 도착한 곳은 안성시 삼죽면에 있는 덕산저수지입니다. 여기는 제가 한 바퀴를 걸어본 적이 없어요. 둘레길이 있는 줄 몰랐는데 안성 사는 언니가 여기 한 바퀴 돌게 둘레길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여기를 차박왔어요. 여기 예전에 제가 지나가다가 봤을 때는 차박금지라고 써 있었는데 그 표지판 없어졌네요. 고맙습니다. <laughs> 아, 미세먼지 없으면 더 예뻤을 텐데 이 퍼센트 아쉽지만 미세먼지 때문에 안 걸을 순 없죠. 여기 덕산저수지 한 바퀴 도는 길이 덕산 이음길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저수지 이렇게 한 바퀴 돌다 보면 이런 뚝방이 있잖아요. 제가 여기 정식 주차장은 내비에 안 나와서 못 찾았는데 뚝방 아래쪽으로 이렇게 화장실 있고 저 하얀 부분이 주차장이고요. 그리고 요, 요렇게 길 따라 이렇게 올라오면 덕산 저수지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 걷다 보니까 <laughs> 이 원목으로 이렇게 데크길을 이렇게 위로 올린 게 너무 멋스럽네요. 낙석 방지로 막은 것 같긴 해요. 제가 사는 지역이라 괜히 애정이 가서 그런가 이 난간에 이 색깔 이렇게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골고루 넣은 게 오늘따라 예뻐 보이네요. 이거 새로 만든 길이라 깨끗해요. 아, 칭찬합니다. 이거 만드신 분들.
한 바퀴 걷는데 한 오십 분 걸리네요. 살짝 아쉬운데, 아, 똑같은 길 또 걷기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반대로 한 바퀴 더 걸으려고요. 아유, 차에 앉아서 바로 앞에 호수를 보니까 좋네요. 조용하고 좋아요. 오늘 저녁은 어묵탕하고 배추전입니다. 여기서 덜어 먹고 남은 거는 그냥 여기다 넣었어요. 기름쳐서 뚜껑 덮었는데 저는 원래 뚜껑 덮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덮었어요. 지난번에 기흥호수에서 복분자주 반병 넣, 먹고 반병 남은 거 있어요. 다음번 차박에서 먹으려고 차에 놔뒀었던 거예요. 막걸리보다 순하니까 <laughs> 그렇게 많이 안 취할 것 같아요, 얘는. 저는 안주 먹기 전에 꼭 술을 먼저 먹어요. 짠! 아우, 지난번에 파전 사 먹고 너무 실망했잖아요. 집에 있는 배추를 부쳐봤어요. 맛있어요. 배추가 부치면 달달하잖아요. 제가 다리를 구부리고 앉으니까 다리가 아, 보시는 분도 아파 보이죠? 저는 이상하게 양반 다리가 어, 어려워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뭐 벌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양반 다리를 잘 못해요. 그리고 또 제가 맨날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 아파 보이죠? 이쪽으로 못 앉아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불편해요. 골반이 틀어져 가지고 뭐 평생 습관이 이쪽으로만 앉아버릇해서 지금 와서 고치기도 힘들고 그냥 사는데 지장 없어요. 가끔 이렇게 다리 펴고 이렇게 먹을게요. 차 안에서 이렇게 좌식으로 하니까 오래 있으면 무릎은 조금 아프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촬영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는 거지 보통 거의 피고 있어요. 짠!
여기 안성에 있는 덕산저수지는 저희 집에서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거리에 있어요. 뭐 다른 먼 관광지에 비하면 가까운 거리고, 우리 제가 사는 동네는 우리 동네는 아니에요. 옆, 옆 동네겠죠. 뭐 옆 동네. 근데 여기 덕산저수지가 한 바퀴 돌게 연결됐다고 그래서 그래서 왔어요. 근거리 차박이 좋은 점이 일단 마음이 편해요. 가까운 데 왔으니까. 짠! 가까운 데 와서 마음 편하다고 술 너무 빨리 먹는데? 아, 지금 석 잔을 내리 먹었어요. 천천히 먹어야죠. 근거리 차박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laughs> 제가 한 번은 멀리 가고 한 번은 가까이 가고 그러잖아요. 그대로. 이제 체력도 이제 유지해야 되고 매주 멀리 가면 피곤하니까 이렇게 가까운데 저희 집에서 이십오 분, 삼십 분 거리에 왔을 때의 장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동네 공원이나 아니면 공원은 아니라도 멀지 않은 곳, 뭐 한강변에 사시는 분들은 한강에서 차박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게 가까운 데서 할 때의 장점이 일단 시간이 절약돼요. 그 다음에 주유비가 절약돼요. 가까운 데 하니까 멀리 가면 주유비 많이 깨지잖아요. 솔직히 고속도로 타면 고속도로비도 나가고, 가까운 데 왔을 때 마음이 편한 이유가 집에 무슨 일 생기면 집에 갈 수 있다. 왜 멀리 갔는데 집안에 뭐 누가 아프다든가 급한 일 있으면은 밤중에 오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가까운 데 있으면 좀 집에 가기가 수월하잖아요. 마음적으로도. 근데 이제 술을 먹으면 가면 안 돼. 운전하면 안 되죠. 근데 뭐 가까운 데 있으면은 택시 불러서라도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가까운 데 오면 차 막힐 염려가 없어요. 국도 그냥 옆 동네니까 국도 타고 오니까 안 막히죠? 또 아침에 아침에 가까운 데 있, 가까운 데 제가 차박한 적도 많잖아요. 교대로 이제 장거리 갔다 근거리 갔다 그러니까 집에 안 닦고 집에 그냥 가요. 삼십 분이면 집에 가니까 굳이 불편하게 차에서 닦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침만 먹고 집에 가서 닦는 거예요. 제가 멀리 가면 차 막힐까봐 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산책하고 아침 해먹고 정리하고, 또 그전에보다 또 바빠진 게 촬영까지 하니까 좀 더 아침에 바쁜 거예요. 근데 근거리는 집에 삼십 분이면 가잖아요.
시간을 좀 여유 있게 쓸 수 있고 막 급하게 안 해도 되고 걷는 것도 그냥 좀 늦잠 자고 걸어도 되고. 제가 솔직히 멀리 가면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려고 조금 노력을 해요. 왜냐면 늦, 가끔 늦, 늦잠도 자는데 저번에 기흥호수에서 늦잠 잤죠. 늦잠 자면 걸어야죠. 제가 루틴이 꼭 걷는 거는 그 필수라 걷고 밥 먹고 하다 보면 <laughs> 점심때가 다 돼요. 치우고 또 정리하고 그러다 보면. 근데 근거리 차박은 가까우니까 마음도 편하고 천천히 움직여도 그 운전해서 갈 시간만큼의 제가 여유 있게 시간을 쓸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자도 되고 조금 더 꼼지락 거려도 되고 정리할 때도 천천히 정리해도 되고. 아, 근거리 차박이 그래서 편하네요. 단점이 딱 하나 있어요. 조금 시시해요. <laughs> 멀리 가면 여행 느낌 나잖아요. 가까이 오면 여행 느낌이 좀 안 나잖아요. 가까운 데 가면. 근데 오늘은 이 덕산저수지 둘레길 생긴 거 처음 왔어요. 언제 생긴지는 <laughs> 검색, 아, 검색하는 것도 귀찮아서 잘 안 해요. 이게 언제, 옛날에는 없었는데 이쪽만 길이 있었거든요. 차도 옆에만. 근데 지금 반대쪽 산 쪽까지 한 바퀴를 완벽하게 돌 수 있게 됐더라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저는 조금 더 오래 걷길 원하는데 오십 분 아까 걸렸거든요. 그거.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반대로 한 바퀴 더 돌 거예요. 아까 빈속에 복분자를 세 잔을 먹었더니 <laughs> 조금 알딸딸하네요. 많이 안 취하고 기분 살짝 좋을 만큼이요. 짠! 오늘은 제 손으로 한 거라 다 맛있네요. 지난주엔 다 샀잖아요. 전 사는 거보다 제가 하는 게, 제가 요리도 못하는데 제가 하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어묵탕하고 배추전 <laughs> 끓였을 뿐인데도 제가 좋아하는 유부주머니 어묵탕에 또 넣었어요. 이 자리는 덕산저수지 주차장도 아니고 덕산저수지 치니까 여기를 안 가르쳐주고 그냥 제방, 뚝방 쪽에서 덕산저수지라고 멈추더라고요. 티맵에서. 근데 여기를 주소를 굳이 검색하자면 알 수는 있겠지만 그냥 덕산저수지 오면 찾을 수 있는 자리고요. 굳이 주소를 찾아서 공개 안 한 이유는 저 입구에 어느, 어느 분이 쓰레기를 한 두 명이나 세 명 정도 버렸을 거라고 추측되는 아주 작은 쓰레기 더미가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까 아, 여기 자리 공개하면 안 되겠다. 왜냐면 여기가 공영주차장도 아니면서 주차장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호수뷰가 옆으로 쫙 펼쳐져 있고. 근데 정말 좋은 데죠. 근데 <laughs> 이런 자리 공개돼서 와서 쓰레기 버리실까봐 그냥 덕산저수지 와서 찾으실 수는 있는 자리고요. 혹시 오시게 되더라도 진짜 쓰레기만 <laughs> 버리지 말아주세요.
아, 이렇게 빨리 취할 수가. 저는 진짜 술을 좋아하는데 술이 약해요. 보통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이 좀 세잖아요. <laughs> 술을 좋아하는데 술이 복분자주 이거 조그만 병 반병 먹고도 이렇게 취하니 에라 모르겠다. 그냥 취하겠어요. 짠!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음주방송 죄송합니다 라고 했는데 천만다행히도 괜찮다고. 물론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은 댓글 안 달았겠죠. 음주방송. 그냥 술, 어차피 캠핑 가면 술 한 잔씩 먹으니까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술 먹을 때 눈치 안 보려고요. 사실 유튜브를 안 찍었으면 술을 먹든 뭘 하든 사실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일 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느낀 건 여러분들한테 응원의 댓글을 받아서 행복했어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아주 약간이지만 수입이 들어오니까 그런 거 있죠. 내가 힘든 일을 하고 별로 하고 싶지는 않지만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고 버는 돈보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버는 돈이 작아도 그게 더 행복했어요. 하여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수입이 조금이라도 생기니까 그게 이제 기쁜 일이고, 반대로 단점, 제가 유튜브를 안 하고 차박 다닐 때가 솔직히 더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유튜브 신경 안 쓰고 나만의 행복을 느끼고 나만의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내가 술을 취하건 뭐 그 재밌는 저기 저도 유튜브를 좋아하니까 재밌는 거 틀어놓고 깔깔대고 웃든 그렇게 이제 즐겁게 지낸 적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이 유튜브를 <laughs> 시작하고 나니까 이 촬영에 신경 쓰느라고 나만의 행복이 조금 감소됐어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또 그 행복이 뭐 엄청 귀중하고 소중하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 싶으면 유튜브를 접으면 되잖아요, 솔직히. 근데 이게 또 오묘한 매력이 있어요. <laughs> 관심을 받고 싶어하고 사랑을 받고 싶고 응원을 받고 싶고. 근데 그게 뭐 나쁠까요? 모르는 사람들이 나를 응원해준다. 가까운 사람들 응원 안, 안 해줄 때도 많은데 제 영상을 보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굳이 댓글을 달아가면서, <laughs> 저는 솔직히 말하면 다른 유튜버들 좋아요만 누르지 응원 댓글 잘 안 달아요. 제 영상을 보고 댓글 다시는 분들한테 저는 굉장히 경외스러워요. 저는 못하는 일이잖아요. 전 다른 사람들 유튜브를 그렇게 많이 봐도 댓글 거의 안 단다고 그랬죠. 제 유튜브 보고 댓글 다시는 분들한테 너무 고맙고, 이거를 그냥 읽었다고 하트만 누르기에 너무 미안한 거예요. 이렇게 손가락, 저는 여러 번 달면 손가락이 어떨 때 여기가 아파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죠. 그게 뭐 힘들다고. 근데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근데 짬짬이 시간이 나니까 왜 이렇게 일하다가도 잠깐 여유 시간이 있고 화장실 갔을 때도 여유 시간이 있고, 그냥 어쩌다 보면 여유 시간이 있으니까 잠깐 잠깐 다는 거니까 길게는 못 달아요. 왜냐면 댓글 다신 분 중에 어떤 분한테 죄송하냐면 댓글을 이렇게 길게 달았어요.
그 마음은 충분히 고맙고 이해하고 막 저도 똑같이 길게 달고 싶은데 한 분이라면 저도 길게 <laughs> 달겠는데 저는 여러분이라 그냥 그 마음을, 마음에 대해서 그냥 짧게 달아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그 한 줄에 저는 굉장히 고마운 마음이 들어가요. 내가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응원을 받고 이, 이렇게 좋은 말을 듣고 그래서 에너지가 다시 샘솟고 샘솟고 해서 일 년 동안 지금 유튜브를 하면서 단 한 주도 쉬지 않고 올렸잖아요. 서해 사 박 오 일 다닐 때는 일주일에 두세 번 올린 적도 있고 요즘은 이제 직장을 다니니까 일주일에 한 번 올려요. 그렇게 매주 올리는 거를 멈출 수가 없는 게 그 댓글 때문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댓글이 하나도 없었다. 그러면 제가 그냥 한 주 걸러 한 달에 두 번 정도 다닐 수도 있죠. 근데 매주 나오는 게 그렇게 영상 기다려주시고 그렇게 나는 안다는 댓글을 그렇게 열심히 또 길게 다시는 분들, 저 길게 다시는 분들 진짜 대단해요. <laughs> 어떻게 그렇게 길게 다실까 싶어서 그런 분들 생각해서 제가 쉴 수가 없는 거예요. 어쩌다가 일 년 동안 내내 이렇게 일, 일주일에 한 번씩 차박을 일주일에 한 번씩 편집을 하다 보면 사실 내 생활이 별로 없어요. 집에서 좀 퍼질러서 넷플릭스, 넷플릭스 보고 대청소도 하고 뭐 좀 하고 싶은데 차박을 갔다 오면 편집에 또 이렇게 매진하잖아요. 일 박 이 일 내내 편집만 해요. 평일에 출근하면 잘 못하니까. 근데도 그걸 멈출 수 없는 이유가 응원하시는 분들 때문이에요. 지나가다 그냥 한 번 보는 분이 아니라 꾸준히 제 영상을, 어떤 분은 한 달 동안 제 영상 백 개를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촬영 기법도 잘 모르고 삼각대도 있긴 있지만 잘 설치도 못하고 그냥 여기 앉아서 그냥 카메라 움직이지도 않고 이렇게 하는 게 전부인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니까 어떤 <laughs> 솔직히 나오기 싫은 날도 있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일 년 내내 같은 마음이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 응원 댓글 때문에 <laughs> 한 주도 쉬지 않고 이렇게 차박을 나오는 거예요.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막잔이에요. 짠! 이불 피기 전에 밖에 잠깐 나갔다 오려고요. 오, 여기 불이, 음, 난간에 이렇게 불이 있으니까 좋네요. 저긴 도로예요. 저 위에는. 옆에 차박하는 차가 한 대 있어요. 밤에 보면 더 아늑해 보이죠.
양치하고 세수하고 잘 준비 마쳤어요. 오늘은 안성의 덕산저수지 어딘가에서 차박합니다. 오늘도 꿀잠 자겠습니다. Good night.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봤던 호수인데 아침에 보니까 더 아름답네요. 늘 아침이 더 좋아요. 더 평화롭고. 걷다 보면 덕산저수지라는 이런 예쁜 이름이 있고 옆에 간이 화장실이 있는데 딱 봐도 푸세식 같아요. 아주 급한 사람은 사용할 수 있겠죠. 어제는 이 제방으로 이렇게 걸어왔는데요. 여기 아랫길을 한번 내려가 보려고요. 이렇게 마을길이고 저기 주차장 있는데도 한번 보게요.
주차장이 만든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바닥에 되게 깨끗해요. 여기 주차장 주소는 모르겠고 이 옆에 있는 건물이 세자매 꿈농원이라고 써 있어요. 세자매 꿈농원을 치고 저 농원을 들어가지 마시고 이 주차장을 찾으시면 저 깨끗한 화장실을 쓸 수 있고 올라가면 덕산저수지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거예요. 저수지 한 바퀴가 거리가 좀 아쉬워서 동네길로 더 크게 돌고 있습니다. 어, 목련 봉우리 발견했어요. 여기 진짜 이제 봄이 왔나 봐요. 아, 목련 봉우리만 봐도 반갑네요. 오늘 아침은 배추라면입니다. 어제 배추가 남았길래 언젠가 배추 넣고 끓이니까 되게 느끼하지도 않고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면은 거의 다 먹었어요. 라면 불을까봐 열심히 먹었네요. 지금 배추하고 계란만 남았어요. 여기 덕산저수지 한 바퀴 걸을 때는 오천 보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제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그 제 방 밑에 화장실 있는 데로 내려가가지고 동네길을 더 걸었어요. 이 자리는 화장실 없지만 제가 아까 알려드린, 걷다가 알려드린 그 뚝방 밑에 거기는 화장실 있으니까 혹시 경기 남부에 살면서 그런 곳, 조용한 곳 찾으시려면 제가 아까 알려드린 세자매 꿈농원 거기 치고 옆에 주차장 되면은 스텔스 차박할 수 있죠. 이 자리는 화장실 없거든요. 근데 뷰는 이 자리가 더 좋아요. 이렇게 트렁크 열었을 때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호수가 쫙 펼쳐져 있으니까. 가까운 곳으로 와서 아주 편안한 차박을 했어요. 집에 가는 것도 삼십 분이면 가니까 천천히 천천히 먹고 천, 천천히 정리해도 되고요. 차박을 굳이 그렇게 멀리 가려고 안 해도 돼요. 제가 초창기에는 엄청 멀리 다녔어요. 그때는 꿈이 거창했죠. 차박으로 전국 여행을 하겠다. 근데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이제 어쩌다 한 번씩 멀리도 가고, 가장 멀리 간 건 울릉도, 제주도고요. 서해, 동해, 동해도 많이 갔어요. 근데 이제 유튜브 하기 전이니까 이제 동해 쪽 지금 차박 안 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 동해를 가장 많이 가서 안 가는 거예요. 그리고 좀 멀잖아요. 그리고 열정은요, 구조 변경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초창기가 차박 열정은 최고예요. 그때는 그냥 차에서 자는 것만으로 행복했거든요. 지금은 자꾸 조건을 따지죠. 거리도 좋아야 되고 뷰도 좋아야 되고 걷, 걷기에도 좋아야 되고. 가까운 곳은 운전도 짧게 하고 마음도 편안하고 시간도 넉넉하고, 이 정도 호수비면 괜찮아요. 이 정도면 양반이에요. 화장실까지는 안 바래요. 화장실은 뭐 차로 가거나 걸어가면 되니까. 정리는 다 했고요. 이제 집에 가려고요. 집에 가기 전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까 제가 팔천 보 걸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조금만 이천 보 더 걸어서 만 보 채우고 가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